한국교회 환경교육 2차 세미나고요. 저희가 올해 기독교
홍수도 겪고 이 코로나도 겪으면서 다시는 우리가 이런 방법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걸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알려주시는 경고 같은데 이거를.
그래서 다양성의 다른 이름은 사실 그냥 고유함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싶고, 다양해서 특별한 것이고 다양해야지만, 다양성이 가능해야지만 사실 특별함 자체도 가능하다.
이 범죄신론을 이 문명사적인 것에 적용시키었을 때 생명과 생물 다양성을 이해할 수 있는 신학적인 가능성들은 굉장히 달라질 것이다.
하나님이 이 다양한 창조 세계를 보며 느꼈던 만족감, 그 기쁨을 우리가 다시금 한번 찾아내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이제 발걸음을 떼는 그 시작점이 하나님의 형상이고 바로
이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? 우리가 곧 자연이다라는 생각으로 돌이켜야겠구나. 기독교인에게 최고의 의존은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의존입니다. 우리를 인정해주는 근원에 대한 이 의존성을 바탕으로 여러 명이 같이 함께 협동할 수 있는 이런 공생의 가능성들을 만들어가야 되겠다라는.
생물 다양성, 생명 다양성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기독교인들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 결의를 다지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